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부싼카면 이제 제네시스 맛집이잖아요. 근데 요새 제가 제네시스가 조금 뜸했습니다. 아, 왜냐면 들어오는 족족 팔리기도 했고, 제네시스라고 해서 다 찍어서 올리면 맛집이 아니지 않습니까? 맛있는 것만 골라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오늘 제가 맛있는 반찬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 프레스티지입니다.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의 십구 년식, 아주 연식이 짱짱한 녀석이고요. 금액부터 말씀을 드리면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싸죠? 대신에 키로수가 조금 있어요. 키로수가 이제 십만 키로 정도 조금 넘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차 가격에서 한 절반 정도 가격에 팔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평균적인 시세는 십구 년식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십구 년식 프레스티지가 굉장히 귀해요. 그래도 굳이 꼽자면 평균적인 시세는 삼천육백오십만 원 안팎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식과 거의 동일한 금액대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아주 메리트가 있는 녀석이고요. 두 번째로는 프리미엄 럭셔리가 아니고 프레스티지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실게요. 옵션이 더 들어가 있죠. 어, 기본적으로 에이에스씨씨, around view 이런 거 싹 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는 빠졌지만 에이치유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ghost closing door, 어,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건데 뒷좌석 컴포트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파워 전동 트렁크까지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륜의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유리도 달라요. 프리미엄 럭셔리랑 프레스티지랑 이중 접합 유리가 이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운행을 해보시면 조금 더 편안하고, 아무래도 배기량이 오백 씨씨나 더 크기 때문에 되게 승차감적인 면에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차량에 대해서 눈썰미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은 벌써 캐치를 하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타이어 마모도를 보기 전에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돼 있죠. 요게 뭐냐면 윈터 타이어, 윈터 타이어. 아니 이제 여름인데 윈터 타이어 꼽혀져 있으면 이거 좀 섭섭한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꼽혀있는 윈터 타이어 네 짝도 드리고요, 사계절용 일반 타이어 네 짝까지 계약하시는 분께 드릴 거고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아무리 이천십구 년식이라고 해도 십만 킬로 정도 됐으니까 너무 좀 불안하다, 차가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전차주가 판 거 아니냐. 차량은 저희가 정기점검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상이 없음을 고지를 드리고요. 이 말로만 아 이상 없습니다 하고 땡처리 치워버리면 부산카가 아니죠. 제가 책임집니다. 육 개월 또는 일 년 정도 보증보험 가입을 제 사비를 들여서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게 신차 보증기간보다 보장 범위가 조금 더 넓으니까 만족하시면서 운행을 안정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정도면은 뭐 할 말이 없으실 겁니다. 진짜 첫 번째 금액 잡아드렸고요. 연식 나무랄 데 없고요. 옵션 나무랄 데 없고, 차 상태 나무랄 데 없고요. 에이에스까지 저희가 책임을 져드리니까 뭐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근데 그건 안 됩니다. 뭐, 아, 나 흰 색깔 원하는데 흰색 wrapping 좀 해줘. 아, 그런 거는 조금 힘듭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메모리 시트를 포함해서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전자 파킹, 후석 커튼, 전동 스티어링 휠 장착되어 있고요. 실 킬로수입니다. 십만 오백오십사 킬로미터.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근데 제네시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아, 블루링크 connected가 장착된 하이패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무선 충전 기능, 예, 보이시죠? 무선 충전 기능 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열쇠는 키는 한 개만 들고 나왔는데 키는 총 카드키 포함해서 세 개까지 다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어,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까지 장착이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가죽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고질병이죠. 이쪽이 잘 터져요. 이거는 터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고무줄이에요. 이쪽 부분이 잘 터지고 잘 찢깁니다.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요 정도 컨디션이면 관리를 아주 잘 하셨고요. 뽑기도 잘 하신 거예요. 지금 저희가 들어와서 복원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아주 관리가 잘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관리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죽 상태, 천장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흡연 차량 맞고요. 차량에 뭐 썩은 내, 냄새 이런 거 제가 다 보장해 드립니다. 그런 거 안 나요. 뒷좌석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역시 수동 커튼 포함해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보통 열선 시트가 들어가죠. 어, 기본은. 근데 지금 보시면 어, 통풍 시트 포함해서 보이시죠? 전동 시트입니다. 뒷좌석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분할 시트죠. 여기 시트 두 개, 여기 시트 한 개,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전동 시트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까지 뭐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치고 금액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뒷좌석에서 바라본 전방의 모습 아주 깔끔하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파워 전동 트렁크 장착이 다 되어 있고요. 뒷모습입니다. 삼 점 팔 이렇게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 쉽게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네시스 지팔십 이륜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신차 가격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삼천사백만 원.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천십구 년형이 아니고 이천십구 년 등록입니다. 시세보다 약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팔 년식이랑 비빌 수 있을 정도예요. 키로수는 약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옵션은 뒷좌석 모니터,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 싹 다 있어요. 차량 상태 보증, 에이에스 보증 제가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 정도면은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익숙하신 게 제네시스 하면 삼삼공, 삼 점 삼, 지팔십 삼 점 삼 이렇게 많이 익숙하시잖아요. 그래서 삼 점 팔 고백이랑 아 아, 오백 씨씨나 더 큰데 세금적인 부담하고 이런 게 너무 큰데 생각보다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왜냐면 중고차는 자동차세 같은 게 조금 더 할인돼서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 년 단위로 큰 차이는 없고요. 그럼 연비는? 제네시스는 원래 기름 많이 먹어요. 기름 적게 먹는 차가 아닙니다. 이거 연비로 타는 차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삼 점 삼이나 삼 점 팔이나 내나 거기서 거깁니다. 그런 거를 감안하셔가지고 현명한 결정 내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상품은 진짜 금액이면 금액, 옵션이면 옵션, 연식이면 연식, 키로수만 조금 아쉽지 나머지 그거는 제가 에이에스로 보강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상품을 꿀매물로 한번 소개시켜드려 봤어요. 제네시스 매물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나가고 있거든요. 다른 매물도 마찬가지지만 계속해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소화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한 번이라도 문의 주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문제가 있는 매물이나 문제나 될 만한 소지가 있는 매물이나 조금 제 마음에 걸리는 매물은 아예 소개를 시켜드리지도 않고 판매도 매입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얇고 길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고요. 제 구독자 이 수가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지만 요 수가 저를 증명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깔끔하게 투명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